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귀한 오늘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의 숨결을 담으시는 주님을 느낍니다. 어제와는 다른 오늘을 허락하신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굽은 마음의 길을 곧게 펴게 하시고 핑계와 미루기로 얽힌 생각을 털어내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뒤를 따르게 하소서. 그동안 외면하고 지나쳤던 작은 교만, 입술로는 믿음을 말했지만 마음 깊이 머물지 않았던 회개의 자리를 이제는 정직하게 마주하게 하소서. 생각, 말, 행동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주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은혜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먼저 듣고 더디 말하며 다른 이를 비난하기보다 축복하게 하소서. 만나는 이들에게 평안의 미소로 대하고 작은 친절로 위로를 흘려보내는 은혜의 통로 되게 하소서. 하늘의 절대적 평강으로 마음을 붙드셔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